지금, 일단, 이제, 광범궁 사건을, 이게 이제, 기억하시겠지만, 저도 이제, 뉴스에서 봤는데, 보자마자 모든 국민들이 경악을 했습니다. 아니, 이게 없어졌다고? 그러니까 사실 이게 무슨 수사 경험이 있다거나, 전문가가 아니어도 바로 중요한 증거라는 걸, 증거라는 걸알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없, 그걸, 뭐, 그걸, 확인하지 못해서 좀 없앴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다 떠나서, 제가 이걸 예로 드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김정민 수사관이시죠? 김정민 수사관 입장에서, 아까 이제, 장영태 의원님도 그렇지만, 위증이나 이런 거 경고를 하셨잖아요. 이분이 지금 누가 제일 무서울까요? 이 사건이 위증으로 되던, 아니면, 이게 이 없어진 것에 대해서 책임을 묻던 누가 묻던 간에 수사를 누구 합니까? 지금 검찰이 합니다 하고 있어요 지금 검찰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검찰이 수사가 끝나고 나면 검찰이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해서 기소를 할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형도 검찰이 하겠죠 여기서 거짓말을 했다 위증을 했다는 사유로 고소 고발을 하시더라도 결국은 검찰선으로 갑니다 경찰을 거치더라도 그리고 경찰이 보안 수사나는 라는 이름으로 자기들이 입맛에 맞는 식으로 마사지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김정민 수사관 입장에서 이 검찰이 무서운 거지 국회와 무서운 게 아닙니다 이게 수사권과 기소 재... 공소지객권을 동시에 쥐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분리 하다사는 사실... 실은 이게 분리돼 있다고 하더라도 검찰의 어, 비 사실이 의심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공소제기 과정에서 적절한 판단이 이루어질지 여부에 대해서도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수사까지 할수 있게 되면 수사 증, 수사된 증거 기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이제 조성원 그 대표라고 하셨죠. 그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예 증거에 대한 판단에 이런 것들을 직접 해줄 수 있거든요. 그러면 불기소 이유 또는 가볍게 처벌하는 이유 이렇게 의유를 서 처벌하는 이유에 대해서 기소하는 이유에 대해서 검찰이 원한대로 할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과정을 다 만들 수 있다는 것에서 저는 오늘 김정민 수사관이 이렇게 제가 옆에서 듣기 그래도 겨우뚱하도록 답변하는 거는 사실 저사랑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필생 회사님께서 지금 청기누설을 하셨습니다. <laughs>